칼을 든 성인이라? 좀 특이한 조합이죠? 오늘은 역사상 가장 흥미로운 인물 중 한 명, 바로 왕양명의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네, 바로 이 사람인데요. 한쪽은 철학자, 다른 쪽은 장군. 정말 어울리지 않는 두 단어 같죠? 근데 왕양명은요, 중국에서 손꼽히는 유학자이면서 동시에 전쟁에서 단 한 번도 져본 적이 없는 불패의 명장이었어요. 아니, 도대체 어떻게 한 사람이 이 두 가지를 다 마스터할 수 있었을까요? 그의 인생은 정말 위기와 행동의 연속이었거든요. 그 파란만장한 삶이 어떻게 완전히 새로운 철학을 만들어냈는지 그 놀라운 여정을 지금부터 같이 한번 따라가 보시죠. 자, 왕양명의 어린 시절로 한번 가볼게요. 보통 그 시대 아이들 꿈이 뭐였겠어요? 과거 시험 합격해서 출세하고 돈 많이 버는 거였겠죠. 근데 왕양명은 어릴 때부터 목표가 좀 남달랐어요. 바로 성인이 되는 것, 즉 인간으로서 도달할 수 있는 최고의 경지에 오르는 게 꿈이었던 거죠. 그게 어느 정도였냐면요. 고작 열두 살 때 일이에요. 스승님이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건 과거 시험에 붙는 거란다 하고 가르치니까 이 꼬마가 딱 이러는 거예요. 아닙니다, 스승님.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공부해서 성인이 되는 겁니다. 와, 정말 대단하죠. 좋아요. 성인이 되겠다는 포부는 좋은데 그럼 도대체 어떻게 성인이 될 수 있을까요? 왕양명의 젊은 시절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온갖 실험의 연속이었습니다. 정말 열정적으로 이것저것 다 해봐요. 국경에 가서 활쏘기를 마스터하기도 하고 심지어 자기 결혼식 날 밤에 도교 사원에 들러서 도랑 토론하느라 첫날 밤을 그냥 보내버릴 정도였으니까요.
이렇게 방황하던 그가 결국 눈을 돌린 곳이 있었으니 바로 당시의 메인스트림 철학, 주의 성리학이었습니다. 이 성리학의 핵심 아이디어는 뭐냐면요. 세상의 근본 원리, 즉 이치라는 게 저 바깥 세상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외부 사물을 열심히 관찰하고 탐구해야만 그 이치를 깨달을 수 있다고 봤죠.
자, 그럼 왕양명이 어떻게 했을까요? 그래? 그럼 한번 해보지 하고는 이 아이디어를 직접 테스트해보기로 합니다. 친구 한 명을 데리고 대나무 숲으로 가요. 그리고는 결심하죠. 좋아, 이 대나무의 이치를 끝까지 파헤쳐보겠다. 그러고는 그냥 대나무만 뚫어져라 쳐다보기 시작한 겁니다.
결과가 어땠을까요? 네, 대실패했습니다. 친구는 삼 일 만에 아, 못하겠다 하고 포기했고요. 독한 왕양명은 칠 일 동안 쳐다보다가 결국 몸져 누워버렸어요. 깨달음은커녕 병만 얻은 거죠. 이때 그는 확실히 깨달았을 겁니다.
아, 이건 아닌가 보다. 뭔가 다른 길이 있을 거야. 그런데 말이죠. 그 진리를 향한 길이 조용한 서재나 대나무 숲에 있었던 게 아니었습니다. 그의 탐구는 이제 그를 정말 예상치도 못한 시련, 거의 죽음의 문턱까지 몰고 가게 됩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의 강직한 성격 때문이었습니다. 당시 조정에 유근이라는 아주 힘세고 부패한 환관이 있었거든요. 근데 왕양명이 억울하게 당한 동료를 변호하다가 이 유근의 눈밖에 나버린 거예요. 그 대가는 정말 혹독했습니다. 사람들 앞에서 곤장 사십 대를 맞고 감옥에 갇혔다가 결국 아주 멀고 험한 곳으로 유배를 가게 되죠.
근데 유근이 이걸로 만족을 못했어요. 유배 가는 길에 암살자까지 보냅니다. 완전히 죽이려고 한 거죠. 정말 절체절명의 위기였는데 왕양명이 여기서 기지를 발휘합니다. 강가에 자기 옷이랑 신발을 벗어두고는 마치 물에 빠져 죽은 것처럼 위장해서 암살자들을 따돌린 거예요. 그렇게 구사일생으로 목숨을 건져서 마침내 그 황량한 유배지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가 도착한 용장이라는 곳은 정말 끔찍한 곳이었어요. 말도 통하지 않는 원주민들 사이에서 동굴에서 살아야 했죠. 병과 굶주림, 완벽한 고립 속에서 그는 매일 밤낮으로 단 하나의 질문에 매달렸습니다. 만약 성인이라면 지금 이 상황에서 과연 어떻게 했을까? 그러던 어느 날 밤이었습니다. 그의 나이 서른여섯. 그 고통의 한복판에서 갑자기 거대한 깨달음이 그를 덮칩니다. 아, 성인이 되는 길, 그 해답은 대나무 같은 바깥 사물에 있는 게 아니었구나. 이미 내 안에, 내 본성 안에 완벽하게 갖춰져 있었던 거구나. 내가 그걸 모르고 밖에서만 찾아 헤맸구나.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심즉리, 즉 마음이 곧 이치다라는 왕양명 철학의 핵심입니다. 잘 생각해 보세요. 세상의 원리가 저 바깥에 있는 게 아니라 내 마음 안에 있다. 이건 당시의 주류 사상이었던 성리학을 그냥 정면으로 뒤집어버리는 그야말로 혁명적인 생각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엄청난 깨달음을 얻었잖아요. 근데 왕양명은 이걸 그냥 머릿속 생각으로만 남겨두지 않았습니다. 이 깨달음을 현실에서, 그것도 아주 치열한 전쟁터와 행정 현장에서 직접 증명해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그의 또 다른 핵심 사상, 지행합일이 나옵니다. 앎과 행동은 하나라는 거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예를 들어 부모님께 효도해야지 라고 아는 것만으로는 진짜 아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실제로 부모님께 효도를 하고 있을 때 그게 비로소 진짜 앎이라는 겁니다. 아는 것과 행동하는 것은 분리될 수 없다는 거죠.
그리고 유배에서 풀려난 뒤에 그의 삶은 바로 이 지행합일 철학의 완벽한 증거 그 자체였습니다.
지방관이 되어서는 수십 년 된 반란을 단숨에 진압해버리고 또 적은 병력으로 거대한 반란군을 무찌르는 불패의 장군이 됐죠. 그러면서도 사회개혁을 이끌고 학교를 세우는 훌륭한 행정가이기도 했고요. 그야말로 자신의 철학을 온몸으로 실천한 겁니다. 그래서 이 말이 정말 중요합니다. 산속의 도적 잡는 건 쉬운데 내 마음속 도적 잡는 건 어렵다. 왕양명에게 전쟁은요, 그냥 밖에 있는 적을 무찌르는 게 아니었어요. 전쟁터의 공포, 이기적인 마음, 이런 내면의 적, 즉 마음속 도적과 싸우는 과정이기도 했던 거죠. 군사작전 자체가 일종의 도덕적 수련이었던 셈입니다. 자, 이렇게 왕양명이 몸소 증명해낸 철학, 즉 양명학은 당대의 정통학문에 아주 강력한 도전장을 내밀었고 곧 중국을 넘어 동아시아 전체로 퍼져나가게 됩니다. 특히 우리나라 조선시대의 상황을 한번 볼까요? 당시 조선은 왕양명이 젊었을 때 이게 맞나 하고 의심했던 바로 그 성리학이 사회 전체를 지배하고 있었어요. 아주 절대적인 이념이었죠. 이 둘의 차이를 보면 아주 명확한데요. 성리학이 책을 파고들고 좀 어렵고 형이상학적인 논쟁에 집중했다면 양명학은 내 마음과 실천을 강조했잖아요. 훨씬 더 역동적이고 실용적이었던 거죠. 그래서 조선에서도 기존의 권력층보다는 좀 소외되었던 학자들, 예를 들면 강화학파 같은 사람들에게 굉장히 매력적인 대안으로 다가갔던 겁니다.
자, 그럼 이 긴 이야기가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뭘까요? 제가 생각하기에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철학이라는 게 그냥 먼지 쌓인 책 속에 갇혀있는 고리타분한 게 아니라는 것. 오히려 가장 극심한 위기 속에서 태어나고 또 치열한 행동을 통해서만 증명될 수 있다는 걸 왕양명의 삶이 통째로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리고 그의 마지막 메시지는 바로 이겁니다. 사람의 가슴 속에는 저마다 성인이 있다. 성인이 되는 능력, 위대한 가능성이 무슨 특별한 사람한테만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여러분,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이미 잠재되어 있다는 거죠. 우리가 그걸 믿고 행동으로 옮기기만 한다면요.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여러분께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든 해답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다면 여러분이 옳다고 아는 것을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게 막는 그 마음속의 도적은 과연 무엇인가요? 그리고 그 앎을 어떻게 행동으로 옮기고 계신가요?